반갑습니다. 리온인베스트먼트입니다. 오늘도 배도지 관련된 소식 알아보고 그 다음에 제가 알고 있는 매매 팁에 관련돼서 어 좀 말씀드려보고, 그 다음에 이더, 솔라나, 그 다음에 스택스 같은 어 요런 주요한 레이어 원 코인을 왜 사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를 좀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일단은 배도지 소식부터 좀 보면은 특별한 내용이 없습니다. 두 건 올라왔는데 하나는 생성형 에이아이 관련된 이미지 요거 올라왔고, 그 다음에 저번에 이제 베이비도지 맥시 컨테스트 진행이 됐고 어, 확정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트위터에서 이제 소식을 알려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이 미스터 루라는 사람이 방석 저번에 만든 거 일 등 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감사하다라고 이렇게 트윗을 올려줬습니다. 그래서 공식 트위터에서는 요 정도 소식이 있었고, 뭐 나머지는 특별히 뭐 볼 게 없고, 그 다음에 수수료 관련된 부분을 보게 되면은 여전히 특별하게 발생되는 것은 없다. 마찬가지로 on-chain상에서 특별한 어떤 움직임도 없었습니다. 가격을 보면은 어제보다는 좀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는데, 사실상 뭔가 이게 새로운 뉴스라던가 로드맵이라던가 미래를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없다 보니까 특별한 가격 움직임은 현재 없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속 제가 말씀드리기로는 웰시 같은 경우는 어 주말에 좀 반등세가 나오긴 했었는데, 지금 어 비트가 어제는 좀 불안한 움직임을 전장에서 보여주다가 후반부에 가면서 어 호재 뉴스들이 나오면서 반등세가 나왔었죠. 웰시는 반등세 나왔다가 조정받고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매일매일 저는 이백 달러씩 그냥 재미로 사고 있다. 그래서 제가 카톡방에 오전에 꿀팁과 관련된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 내가 코인을 살 때 그럼 언제 사야 되냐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은 비트코인을 기준으로 보시면 되는데, 어쨌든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게 되면은 모든 알트코인은 다 같이 하락을 할 수밖에 없다. 물론 개 중에는 좀 다른 움직임을 보이는 애들도 있긴 하지만 열의 여덟은 비트코인이 예를 들어서 오 퍼센트 내려가면은 곱하기 세 배 내지는 네 배로 알트코인이 하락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급격한 가격 하락이 발생을 했을 때 매집하는 팁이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은 이 방법이 통하는 이유는 이제 앞으로 가격의 조정이 발생될 수는 있지만은 장기적으로 보면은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보면은 지금 현재 가격은 여기 있지만 가격 조정이 발생이 돼서 밑으로 내려갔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불장의 끝쯤 왔을 때는 만 이천 달러 혹은 만 오천 달러까지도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 조정이 발생이 됐을 때 사야 되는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게 일단은 비트코인 이 엠엑스씨 거래소 기준입니다. 그렇지만은 거의 대부분이 차트가 비슷하기 때문에 이 방법을 사용하셔도 무관하다. 그래서 여기 네 시간으로 바꿔주시고, 여기 에프엑스라고 돼 있고 다른 거래소는 인디케이터라고 돼 있는 데가 있습니다. 그걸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알에스아이라고 치면은 상대 강도 지수라고 있습니다. 이걸 추가를 해주시고, 자, 그래서 이 네 시간일 때, 네 시간 기준으로 알에스아이의 어, 지표에서의 과매도 구간, 즉 이 알에스아이의 지표의 과매도 구간이라는 것은 여기 삼십 이하, 삼십 이하로 내려왔을 때를 체크를 해보면은, 자, 제가 체크를 다 했는데 이 알에스아이 지표에서 네 시간 기준 알에스아이 지표가 과매도 구간을 보였을 때를 이렇게 체크를 해보면은 가격이 내려갔지만 다 반등세가 나왔었고, 또 그리고 매집을 하기에는 좋은 가격 단가를 보여줬다라는 거죠. 작년 이제 이십삼 년도를 따져봤을 때 이런 그 알에스아이 네 시간 기준으로 과매도 구간에 돌아왔을 때 매집을 했다면 굉장히 좋은 수익률을 볼 수가 있었다. 그러면은 비트코인이 네 시간 기준에서 과매도를 보였을 때 어, 다른 코인을 매집해보면은 좋은 단가에 또 살 수 있는 기회가 열린다는 거죠. 그래서 요번에도 제가 저번 주부터 계속 말씀드렸지만은 일월 이십사일 날 이렇게 과매도된 구간이 발생이 됐고, 요때 만약에 샀으면은 적어도 비트가 지금 십 퍼센트 이상은 올랐으니까 다른 알트코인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반등세가 나왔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표를 활용하셔가지고 매매에 참고하셔서 사용을 해보시면 좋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일단은 영상 자체는 배도지라는 제목을 타이틀로 계속 영상을 찍었지만은 이 밈코인에 대한 부분은 그냥 밈일 뿐이지 저걸로 자기 자산을 모두 투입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가장 많이 지금 포트에 들고 있는 거는 이더리움 자, 가장 많이 들고 있는데, 왜 그러면은 다른 뭐 알트코인들도 많은데 무거운 이더리움을 샀냐, 어차피 수익률도 다른 코인에 비해서는 별로 좋지 않을 텐데, 이 이더리움을 제가 산 이유는 뭐냐면은 이 단순하게 이더리움 그 상승률만 바라보고 하는 것보다는 어 물론 첫 번째로는 안전하다라는 것, 그 비트코인 다음으로 시가총액이 크기 때문에 이더리움은 사라지기가 어렵다. 그리고 smart contract 부분에 있어서, 그리고 이 이더리움 생태계가 만든 이 코인 세계는 비트코인과는 또 다른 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 그 기축통화로서의 역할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수많은 이 이더리움에서 파생된 어플들이 있지만 이 어플들이 처음에 상장을 하게 될 때는 이 이더리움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상장이나 이런 거를 하게 될 때 통상 우리 어플에다가 이더리움을 뭐 며칠을 뭐 예치를 하면은 airdrop 양을 어떻게 주겠다. 거의 대부분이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내가 단순히 이더리움을 가지고는 있지만 앞으로 이 생태계에서 태어날 어, 디앱들은 반드시 이더리움을 예치를 하게끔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유니스왑이라는 디앱이 있을 때 이런 게 생긴다고 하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이더리움을 여기다 예치를 합니다. 그러면은 예치를 오래 하면 할수록, 그리고 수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airdrop을 해주는 수량이 커진다. 자, 그런데 이런 디앱들이 만약에 상승 랠리를 보일 때 코인 시장이 그럴 때는 이런 애들은 통상 삼십 배에서 뭐 오십 배까지 상승을 하기 때문에 내가 airdrop 받은 물량으로도 충분히 엄청난 상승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더리움 자체는 상승률이 좀 낮을 수는 있어도 여기에서 파생되는 디앱들의 airdrop을 계속 받게 되면은 엄청난 수익으로 돌아올 수가 있다. 그럼 마찬가지로 최근에 올랐던 이런 솔라나 같은 경우도 단순히 솔라나 하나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새로 그 생태계에서 만들어지는 디앱에다가 자기가 솔라나를 예치를 하게 되면은 또 airdrop을 계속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 스택스도 지금 엄청나게 생태계가 크게 활발하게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새로 생기는 그런 그 애들 같은 경우는 토큰을 만들기 전에 뭐 스택스를 예치를 하면은 어, 포인트제로 해서 그거를 계속 쌓아주다가 토큰을 만들게 됐을 때 airdrop을 해주게 되면은 어, 너가 뭐 이 정도 수량과 기간으로 했으니까 내가 이 정도 airdrop 해주겠다. 그리고 그거를 그냥 현금화 매도하는 게 아니라 계속 보유를 하고 있으면은 이십 배, 삼십 배 크게 터지는 애들은 백 배까지도 상승하는 애들이 나타나게 된다. 그래서 복리의 복리로 자산을 늘릴 수가 있기 때문에 주요한 자기 자산의 포트폴리오는 이런 솔라나, 뭐 이더리움 이런 애들로 채워놓고 계속 airdrop을 받으면서 자산을 증식시켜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오늘 배도지 비롯해서 여러 가지 말씀드렸는데 또 궁금하시거나 그런 것들 있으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온에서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각종 시황, 뉴스, 이벤트 내용 알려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